자, 오늘도 엽서가 많이 왔습니다. 빠르게 스피드하게 읽고 랭크게임 시작하도록 할게요. 리본봉님께서 고엽 1엽, 그리고 제이슨님께서 1엽 감사합니다. 부포님께서 까엽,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아로그님께서 고귀한 엽서 감사합니다. OT 변경경 사서 변경했는데 유언 간호 뭐야. 아이고, 혹시 그 4T 베이스가 확성이야? 확성이면 검진이 나와야 되는데 아무튼 고귀한 엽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에포님께서 1엽, 제이슨님께서 이거 뭐냐 제발 도박 2일에 플러스 6 감사합니다. 그리고 친구친구친구님께서 고엽, 윈님께서 고엽, 여에퐁님께서 고엽 감사합니다. 그리고 야 뭐야, 고귀한 엽서하고 까엽. 야 이거 대박 터졌다. 6일에 플러스 40. 와, 일단 이거밖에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 대박이다. 와, 여에포님 감사해요 엽서. 그리고 휴먼 마피아 시티님께서 16시간에 플러스 2. 5 7 깜주 한 사람한테 다 보낸 본 적은 처음이네요. 도박 가자. 아이고 엽서 감사합니다. 이거 하마터면 못 읽을 뻔했어. 그리고 찌우이님께서 4주년 엽서 감사합니다. 이것도 먹어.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4주년 엽서 정말 감사해요. 그리고 제이아님께서 4주년 엽서 단입 저 만우절입니다. 맞다, 이때 만우절이었어. 아무튼 예, 만우절 이벤트로 엽서를 보내셨는데 지금 4월 4일이 4월 3일이네. 이틀 전 엽서인데 지금 읽게 됐어. 아무튼 엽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레이디 마다님께서 마왕님 나중에 대평가 해주세요. 대평가 받고 싶어요. 까멱 감사합니다. 그 뭐냐, 생방송으로 오시면 그때 진짜 제가 대평가 해드릴게요. 아무튼 레이디 마담님 감사합니다. 야, 주엽 31 플러스 30 뭔데 이거. 야 이거 대박. 야 이거 완전 대박 터졌는데? 그러면 총 900이야. 플러스가 총 900이라고. 와 진짜 레이디 마담님 대박 감사합니다. 그리고 도그 데이지짱님께서 추천장. 자 그리고 아 이거 만우절 때 건의 엽서 보냈더니 플러스 100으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이거 이벤트였죠. 4월 1일 만우절 이벤트로 운영자에게 이제 마엽을 보면 그만큼 플러스 엽서로 보내주는 이벤트인데 이거 대박이었어. 아무튼 예, 생방송 보신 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laughs> 아무튼 운영자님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로. 그리고 확성 동기야님께서 27에 플러스 8 노래 부르고 제 덱 좀 봐줘요. 아이고 이거 못 봤었네. 아무튼 생방송 오시면 그때 볼게요. 아무튼 엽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메님께서 까멱 만우절 깜짝 엽서. 아이고 까멱 감사합니다. 이지게임님께서 1엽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생방송 때 오시면 제가 대평가 할게요. 녹화방송 때는 못하거든. 아무튼 감사합니다. 그리고 초보는 승리님께서 4주년 엽서 밀정과자 좋은가요? 8주년 4T에서 밀정과자 나왔는데 좋은 건가요? 별로 안 좋아. <laughs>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좋지는 않아요. 아무튼 4주년 엽서 감사합니다. 초보는 승리님. 그리고 레피마님께서 주사위 엽서 감사합니다. 15일에 플러스 4. 아, 주사위 엽서 C는 나입니다. 자, 레피마님 주사위 엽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초보는 승리님께서 고엽 1엽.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용서박 겨울님께서 고귀한 엽서 마왕님 영상 보고 1K 박스 깠다가 신비한 합창 떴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야, 그 1K 박스에서 신비한 합창이 진짜 떠? 와, 이거 미쳤네. 아무튼 예, 고귀한 엽서 감사하고 진짜 축하드립니다. 이거 신비한 합차 뜬 거 진짜 축하드려요. 그리고 두니 덩실 세번님께서 31일 플러스 28. 이거 대박 떴다. 대박 떴는데, 이거 <laughs> 내용은 못 읽겠네. 아무튼, 예, 엽서 감사합니다. 우쭈쭈, 우쭈쭈. 자, 감사해요. 자, 오늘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읽고, 내일은 여기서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랭크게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는 몇 푼의 돈이면 충분하지.
어이구? 8 의뢰입니다. <coughs> 도도시 자수. 일단 도굴로 메모할게. 8픽이 죽었으면 좋겠구만. 8픽 의뢰거든? 할인 그냥 까고 갈게요. 8 의뢰입니다. 그냥 8 의뢰 까고 가자. 48 가팀에 내 윗집 1손 4 48 가팀 자경 군인 1손 1아 너 4손이래. 1아 너 4손이랬는데 오 육아 1 가는 게 맞아요. 누가 봐도 1픽 뇌절이잖아. 아니 1픽이 이게 아니라 바로 근데 1픽 뇌절마비라서 아니 1 반응이 아 오케이 의사가 이건 누가 봐도 오케이 자투하고 OP
걸리적거리는 녀석은 빨리 치워버리지.
자투하고 OP 아 자투도 뭐야 이거 잠깐만 8 마담이네. 오케이 마담 저렇게 대놓고 한다고? 지금 26 확이잖아 그지? 내일 8 갈게요.
반대하고 마담 메모해놔. 그리고 1픽은 무조건 마피아야. 쟤. 이 노선 중 1탕 고. 오케이. 뭐야, 3탕이네? 이러면 8 갈게요. 다시 1픽 입장. 어차피 우선 8 갈게.
걸리적거리는 녀석은 빨리 치워버리지.
<clears throat> 그냥 8부터 가. 투표로 죽으면 안 터집니다. 육아 정신 차려. 뭐 하는 거야?
수상하게 굴더니만 자업자득이로군.
안 되잖아. 투표로 죽으면 이거 탕 못합니다. 그냥 1가. <laughs> 누가 봐도 1 마피아인데 저거 이씨. 어? 반응만 보면 알겠구만.
이런 제길, 내가 실패하다니.
응? 1 가봐. 48 가팀 나왔었네. 4 시민팀인데. 오케이. <coughs> 위선마담 있으면 사기지. 성수형이라면 위선마담 만들 수도 있어. 마담만 따로 저거 빼가지고. 마담 좋아해가지고. <laughs> 자, 아무튼, 예, 마담 이쁘긴 하지. 자, 누구 줄까? 의사 줄까? 아, 근데 안전하게 하는 게 맞긴 해. 근데 1은 진짜 마피가 많이 나긴 했어.
오케이. 오, 반갑습니다. 잠깐만. 아니, 8. 내가 못 사. 아이고, 수고하셔요.
공공장소에선 질서를 지켜주세요.
야, 공문 나왔다.
그렇지. 명단 이쯤에 있을 줄 알았어요.
유언 위증 공무원. 사픽은 의사가 41?
아, 이대로 도시를 방치할 순 없는데.
잠깐만. 8 확. 4손 8. 4 의사 맞아. 경찰. 자경이네. 영매 확이고. 잠깐만. 해커. 야. 그러면 그냥 16 다 가면 될 것 같은데? 16 다 가면 돼. 5, 3 맞아. 왜냐하면 일단 6 가고 다음날에 1 가.
오케이. 비빌 수 없지. 영매 나이스. 이거 진짜 꿀팁이야. 유언 이제 글자수 가져오라는 거 무조건 확 먹고 가잖아. 아무나 줄게. 그러면 2픽도 4픽 룹 받고, 뭐야, 2픽도 4픽 룹 봐서 확 먹고, 8도 이제 유언 때문에 확 먹고. 이거는 게임이 진행이 안 되지, 이렇게 되면. 자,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공무원 해봤고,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겠어.
기밀정보경찰 확유의. 잠깐만, 이 노마비였잖아.
역시 이분은 아니었구나.
아, 하필 확성이 노마비여가지고. 확성은 조사 잘 안하거든. 확성은 이제 시민팀일 가능성도 은근 높기 때문에 잘 조사 안하는데, 렌조로 이노맙 뜨고 나서 이 픽이 확성이 나왔죠. 일단 볼게요. 잠깐만. 해커, 군인, 해커. 위선판이야. 위선판이어서 4 노마피아? 잠깐만. 솔직히 1픽 사람 뭐? 1픽은 사람 아니면 잡아야겠죠? 사람 아니잖아. 저거 8 빼기 4는 4노마 이게 맞아? 왜 8 빼기 4를 한 거야? 그 말이 안 되거든. 4, 8 빼서 1픽이 일단은 왜 4, 8이 마피아 특은 지금 1픽이 1 가고 1부터 가. 그럼 참고로 어차피 1 달리면 다음날 OT 기밀 정보 경찰이고 이 <clears throat> 아니 일 가세요 그냥. 근데 어차피 마피아 나 쏠 게 뻔해. 누가 봐도 7 경찰인데 마피아. 자, 누가 봐도 7 경찰이야. 근데 마피아가 7 안 쏘겠나? 잠깐만. 우선은 6 노마비야. 그거 생각하되
빨리 처리하지.
3 마피아다.
이 자식, 이런 끔찍한 짓을!
야, 8 흰쪽 마비라고? 야, 이거 큰일 났다. 얘 과학자인가 본데? 그러면 해커 2명, 잠깐만. 지금 특으로 다 빠졌다는 거야? 마피아가? 야, 이거는 생각 못했는데? 잠깐만. 일단 3 마피아야.
내가 당해버릴 줄이야.
일단 3 가야 돼. 오더 3, 그렇지, 나이스. 일단은 3 가봐. 3부터 가세요. 야습 터진 거지? 아니네? 타일 간 거구나. 4도 영매야? 아니, 쟤 어떻게 알았어? 3 가. 무조건 3 가는 게 아니야. 무조건 3 가세요. 일단 4고. 야, 6피 9란가 본데? 일단은 3 가라. 8피가 너 6픽이 8 맞는 거 9라면 무조건 3 가. 얘네 고대인가 보다. 6피 과학자네. 3 가세요.
4픽이 뭔가 있어. 그래가지고 3 마피아인 거 안 거 같거든? 내가 봤을 땐 해커 아니면 제 4픽이 오히려 술사일 수도 있어. 3픽 프록시 안 타죠. 일단은 3 가. 6 보조 맞아. 그렇지. 얘가 위선마비인 것 같은데? 지금 6픽 보조인 것 같아. 지금 이렇게 보거든? 고대야, 고대. 고의 대립인데. <coughs> 오케이, 찬성 눌러. 그렇지, 8 흰쪽 성립 불가긴 해. 나도 솔직히 1픽 마피아 봤거든. 특 둘 다 마피아로 빠졌다. 이거 말이 안 돼. 어? 안 끝났어? 그럼 내일 8트릭 6 가면 돼. 잠깐만, 8 예자로 빠졌었지. 도선이라고. 맞아. 8트릭 6 안 되지. 일단은 예언자 메모하고. Good. 오케이, 6 가면 돼. 어? 오, 뭐야? 진짜 4픽 영매였구나. <laughs> 나 깜짝 놀랐네요. 뭔가 있긴 했었어. 야, 영매인데 저렇게 한다고? 나쁘진 않은걸? 지민이었어. Good. 근데 4 영매잖아. 나도 몰랐어. 얘 영매인지 몰랐어. 오케이. 뭐야? <laughs> 어? 탕탕님을 여기서 만났네? 야, 나도 지민 꼈거든. 지민 그거 찍고 있나 보네. 야, 나도 지민 꼈는데 이거 뭐야? 자, 4픽 잘했어. 근데 저 전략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예, 말할게. 왜냐하면 진짜 의심 받을 수도 있어, 저거. 근데 시민들이 눈치가 빨랐어. 자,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해서 그 뭐냐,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테마 수습지박. <coughs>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너 뭐 갈래? 선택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보조 선각 예자 그냥 17 대립이네.
해커 17 중 여기서 17 중에 보조 무조건. 그래서 18 다른이야? 심리학자가 진짜. 근데 잠깐만, 아니면 1을 간다고? 잠깐만, 4픽이 나를, 아, 아니구나. 잠깐만. 아니 1 6 5 응 6픽 저거 6 갈게. 나는 지금 6픽 1 못 가고, 잠깐만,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1919. 오케이. 이거 아니야? 엥? 1, 2, 3 나투. 당연하지. 당연히 너투 해야지. 왜냐? 잠깐만, 이거 반대나는 거 아니야?
나는 6투 했어요. 4픽. 엥? 호행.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나이스. 진짜 뭐야 이거. 다 확 빼냐? 오케이. 진짜 웃기네. 1, 2, 3픽 4투인 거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자, 도둑 줄게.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테마 수습 지방 마피아 해봤고, <laughs> 나이스.